저는 증시 각도기, 네, 증시 쪽집게 유호연입니다.
가게사는 증시 각도기. 네, 안녕하세요. 어, 매매 덩신으로 등극한 각도기 곽상준입니다.
등극은 뭐 언제 거기서 내려왔, <laughs> 내려왔나?
매매 덩신, 덩신, 매매, 매매 신이 아니고 매매 덩신, 매매, 아, 네, 매매 등신의 다른 말이죠.
아, 한 단계 더 위로? 아,
매매 덩신.
아이고 참.
아, 네, 정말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르, 오르네요.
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그 엠비티아이상 그 이엔티피인지 뭔지 그, 그거인 분들은 매매하면 안 된다고.
그래서 제가 장기 투자하는 거 아니에요.
네네.
매매가 안 되니까. 아, 오늘은 그동안에 제가 몇 번 아주 좋은 찬스 때 못 팔아가지고, 아, 좀 난처한 입장으로 손님들한테도 욕도 많이 먹고, 그래가지고 사자마자 어제, 사자마자 십몇 프로가 오르잖아.
이번에 좀 만회를 해보리.
야, 그래서, 야, 이거 아직, 아, 더, 더 사야 되는데, 아씨, 왜 오르지? 이러면서, 아, 안 되는데, 이러면서 내가 팔면 좀 떨어지겠지? 이러고 팔았어요.
음. 근데 뭐 많이는 안 올랐잖아요.
계속 올라.
뭐 하루 이틀 뭐 한 이, 삼 일 또 뒤에 떨어질 수 있으니까.
아니요, 많이 올랐어. 거의 고가로 끝났어.
뭐 종가는 못 봐가지고 안타깝네요.
아, 참 그렇습니다. 아마 이, 이 프로 투자자들도 이렇습니다.
아니, 내가 산 저기 반도체 소부장 디디알 관련, 디디알 파이브 관련주도 오늘 올랐거든요.
음,
한 사 퍼센트 정도.
네, 음.
저는 하나도 안 팔았어요. 더 샀어. 추가 매수.
안, 안 그래도 뭐 본인 뭐 매매 잘한다고?
아니, 그냥 추가 매수했더니.
근데 왜 아직 슈퍼개미 아닌데? 참나.
<laughs> 왠, 왠, 왠지 얘기해줄게.
슈퍼개, 슈퍼개미나 대고 얘기.
아니, 왠지 얘기해줄게. 최근부터 잘해.
최근부터 잘한다고?
<laughs> 몇 년 안 됐어요.
아, 잘 된 지 얼마 안 됐어?
어, 몇 년 안 됐어. 잘 된 지가 한 분당, 그, 분당 그, 그분하고 저 헤어지고 나서 몇 년간 슬럼프였어.
아, 슈퍼개미 되려면, 어, 네. 네. 아, 근데 하여튼 그러면 앞으로 뭐 한 삼십오 년쯤 지나면 슈퍼개미 되겠네요?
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아니, 오래 살면 된다며. 오래 살면 슈퍼개미 된다며.
그럼 어, 관 속에다 내가 비석으로 박아드릴까요?
뭐. 그래. 관, 아니, 관 들어가기 전까지만 되면 되지.
슈퍼개미 여기 잠들다? 아, 네.
안 그렇습니까?
건강관리 좀 잘하세요.
아, 아니, 슈퍼, 슈,
건강관리. 네, 그 슈퍼개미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건, 건강관리 잘해요. 슈퍼개미 되려면.
아니, 슈퍼개미 안 돼도 죽으면 모를 텐데 뭐. 그냥.
아, 그런, 그런 비관적인 그 삶, 아, 삶을 살지 맙시다.
그렇죠. 네, 하여튼, 하여튼 그렇고요.
희망적으로. 네.
뭐 오늘 증시는 상당히 그래도 뭐 아침에 그 미국 시장 그 숫자에 비하면 굉장히 선방했다. 역시나 오늘은 선방한 그 큰 이유는 차이나 런 수혜를 본, 네, 그런 측면이 있는 거죠.
그렇죠. 제가 쪽집게 톤으로 말하면, 이렇게 제가 쪽집게 톤으로 그 빙의해서 말하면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? 어?
아, 네.
미국, 저기, 미국과 다르게 한국이 움직일 거라 그러지 않았습니까?
<clears throat> 어, 제가 그 얘기했죠. 예, 어제도 그 얘기 드렸.
네. 아니, 내가 너, 아니, 내가 쪽집게 흉내를 낸다니까요.
어, 그러니까 어제 그런 얘기 했잖아요, 제가.
음.
이거는 여기다 구조적으로.
그래서 이제, 어, 학술적으로 좀 말씀드리면은 자본시장 연구원의 김보아 연구원하고 제가 통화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예.
어, 아시는 분이에요, 김보아.
기, 아니요, 모르는 거예요. 김보용 선임연구원과 찾아서, 저 찾아서 이런 거 잘해요.
아, 그냥, 그냥, 아, 그렇죠. 원래 잘, 잘 응대를 해주니까 원래 그런 공공기관들, 예.
네네. 자본시장 연구원에 전화를 해서 알아봤, 결, 알아봤는데 이천이십 년 말 기준 운용자산 규모가 이머징 마켓에서의 엠에스시아이 지수 추종 자금이 일조 육천억 육백억 달러예요. 그리고 아시아 쪽은 영 점 팔 조, 팔천억 달러입니다.
음.
그래서 두 시장 합치면 이조 사천억 달러가 넘습니다. 아시아 쪽으로.
아, 저건 그냥 토탈 큰 적이구나.
네, 근데 이게 이제 엠에스시아이, 이 엠에스시아이 <clears throat> 추종이고요.
총 capa. 네네네.
그 외에 이제 뭐 에프티에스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? 뭐 그런 것까지 추종하면 이거 규모보다 더 클 가능성이 있는 거죠.
뭐 만약에 그것까지 뭐 변경이 되면 뭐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.
음. 아니, 아니, 지수 변경의 얘기가 아니고 내 말은 이 중에서 몇 프로가 중국에 갔을까?
아니, 아니 여기서는 변경되는 게 아니고 펜션 펀드만 변경하는 건데 지금? 음.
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패시브 총액이, 아, 말을 못 알아들으시네. 패시브 총액이 엠에스시아이만 패시브를 추종하는 자금이 이조 사천억 정도로 추정이 돼요.
음.
어, 그러면 이 패시브 중에 그동안에는 배분을 하면서 어떻게 배분했습니까? 중국에 대략 한 삼십 몇 프로를 배분을 했지 않습니까? 한국에는 뭐 한 십 퍼센트 내외 배분을 했던 거예요. 이분은 추정하기를 한 십이 퍼센트대를 배분했다 이렇게 나오는데, 자 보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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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삼십 퍼센트짜리 우리가 텍사스 티처 펀드를 보면, 어, 티처 펜션을 보면 삼 퍼센트를 일 점 오 퍼센트로 반절 줄인 거잖아. 그러면 엠에스시아이 추종 후에 반절이 줄은 거잖아요. 그러면 극단적인 얘기를 하면 그 엠에스시아이 추종 그 emerging market 그 추종 자금 삼십 퍼센트 중 십오 퍼센트가 중국에서 빠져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극단적으로 얘기하면.
지극히 극단적이네 그 얘기는.
네, 극단적이죠. 그러니까 감, 감이 오시면, 그러니까 이조 사천억 중에서 예를 들어 칠조 정도의 자금이 중국에 칠조 달러 자금의 자, 중, 자금이 중국에 들어갔을 수도 있다.
되기는 뭐 쉽지 않은 얘기긴 한데, 예. 아니 그거는 그러니까, 그러니까 너무 이제 너무 큰 얘기고 우리는 지금 이제 팩트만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.
그동안에. 아, 칠조랜다. 영 점 칠조.
이건 아직 팩트는 아니잖아. 이게 뭐 들어간다는 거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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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통계를, 그러니까 통계를 보면 무슨 말이냐면 지금
예. 크게 보는 건 그럴 수 있는데 통계적으로. 아니 내가 기사를 가져왔으니까 얘기 드릴게요. 오늘 텍사스 교원연금 관련해서 이제 뭐 차이나런의 일환으로 이렇게 되고 있다. 그래서 이제 유, 그 유안타 증권에서 얘기를 했어요. 이제 어, 한국 주식 규모는 기존에 이조 육천억 정도 투자하는 비중이었는데 삼조 삼천억 정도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.
한 군데에서만, 네.
추가로 그러니까 텍사스 교직원 연금에서 예, 칠천억 정도 더 살 걸로 예, 어, 예상이 되고 rebalancing은 이제 내년 삼월까지 이루어지기 때문에 삼월까지 그냥 칠천억을 사는 거예요, 조금씩.
원입니다. 이건 원. 네.
근데 지금 사실 들어오는 지금 외국인들의 그 금액으로 봐서는 사실 요것만 들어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.
규모.
다른 것도 같이 지금 들어오는데 뭐 밝혀진 게 없으니까 저희가 알 수 있는 건 없고요.
그렇죠. 하루에 뭐 지금 오천억씩 들어오고 있어요.
그래서 뭐 어, 이 펀드 규모가 텍사스 규, 텍사스 연기금 규모가 뭐 이백육십조 원이니까 그 중에서 신흥국에 백사십팔억 달러 이십조 원 정도 들어간대요. 거기서 사조 삼천억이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십몇 퍼센트 정도 엠에스씨의 비중이랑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는 걸로 지금 보이고 그 비중을 늘리는 작업을 지금 하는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말씀하신 바도 일리가 있는 거지만 뭐 이렇게 되면 좋죠. 뭐 이렇게 진짜 실제로 되면 좋은데 그건 좀 봐야 되니까. 예.
찬물을 끼얹으시네.
아니 기대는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하기는 좀 쉽진 않잖아요.
뭐 저기 그 뭐
찬물, 찬물을 낀 게 아니 쉽게 캄 다운 시켜, 시켜드린 거지. 캄 다운. 흥분하는 것 같아서 내가 흥분하지 말라고. 그래서 내가 아까도 얘기한 거야. 그 흥분하면 매매를 그리시게 돼 있어요. 흥분하면 안 돼.
말씀 뭐 맞는 말씀입니다. 할 말이 없습니다.
네. 그리고 오늘 그 특징주들을 좀 특징적인 뭐 종목들을 좀 오늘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다시 좀 그러니까 뭐 상승을 좀 했고요.
빈살만 오신다니까.
네, 또 어제 어제 또 많이 떨어졌다가 오늘 또 다시 오르는 뭐 뭐 올 때까지는 계속 이런 흐름들이 이어질, 이어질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는 오늘 뭐 제가 봤을 때는 그 파월 한 다음에 확 떨어진 거는 미국 시장 투자자들이 좀 조급증이 좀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더라고요.
음.
뭐 어차피 그 내용이 뭐 크게 달라진 건 아니었거든요. 그러니까 뭐 긴축 속도를 좀 늦출 수 늦춰지지만 대신에 긴축 기간을 좀 길게 하겠다. 최종금리는 오 퍼센트 이상이 될 수 있다. 이런 걸로 요약을 할 수 있는데 이거 사실 다 아는 거잖아요. 그 전에 뭐 조금씩 다 나왔던 얘기고.
그래서 지금 시간의 종목별 흐름들을 보면 반등하는 종목들이 훨씬 많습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약간 조금 말씀하신 대로 어, 어?
그래서
어? 이러다가 어, 세상에 이러면서 조금 더 빠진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긴 해요.
그렇죠. 뭐 이렇게 막 추, 추종해서 매도하는 그런 이제 매물이 아마 장 한 시간 정도 막판에 나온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, 어차피 페드워치 보면은 뭐 변화가 없더라고요.
음.
십이월 달에 오십 비피가 육십육 퍼센트 확률로 지금 그렇게 돼 있고, 일월도 오십 비피가 오십삼 퍼센트, 그리고 내년 십일월, 그러니까 올해 지금 십일월이잖아요. 내년 십일월 보면 뭐 오백 비피, 그러니까 오 퍼센트가 이십구 퍼센트, 오 점 이오가 삼십 퍼센트, 그러니까 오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의 기준금리를 형성할 가능성이 거의 육십 퍼센트다. 현재 기준으로.
라고 C, 씨엠, 씨엠이의 이제 이거는 근데 그 어떤 기준점은 아닙니다, 여러분.
네. 네네네.
그 심리예요.
이거는 그냥 기대, 네, 기대를 점 찍어서 기대를 나타낸 거라, 예, 이건 뭐 계속 바뀌는 거고, 예, 그냥 뭐 참고만 하는 수준입니다.
예. 계속 바뀌어요. 예, 제 오죽했으면 날라리 지표로, 날라리 지수라고 그랬어요. 네네.
현재 기준으로 일 년 뒤를 예상하는 거라 뭐 크게 뭐 이거를 신빙성 있게 보는 건 아니지만 현재 기준으로서 우리가 이제 이쪽 그 관련자들이 이렇게 생각한다, 그 정도로는 알 수가 있다.
음.
그래서 혹시 구독자분들도 궁금하시면 씨엠이 페드워치라고 검색하시면 다 나옵니다. 이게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
음.
네.
네.
어, 그렇게 지금 이제 오늘 아침, 어, 그렇게 흘러갔는데 결국에는 뭐 우리나라 증시는 뭐 보면은 선방을 해서 뭐 장중에 뭐 플러스도 좀 나고 장막판에, 네.
네.
하지만 장 종가에는 조금 떨어져 가지고 거래소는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해서 이천삼백이십칠, 이십구, 코스닥은 영 점 사육 퍼센트 하락해서 육백구십사로 마감을 했습니다.
음. 우리는 좀 궁금한 게 외국인들이 샀느냐 팔았느냐가 더 궁금하죠.
근데 외국인들이 전날에 비해서는 좀 사는 금액이 많이 줄긴 했는데 장중 내내 뭐 한 조금씩 팔았어요. 뭐 오십억 팔다가 결국에는 장 그 마지막으로 갈수록 이제 매수세를 좀 늘려서 천칠백사십칠억 원을 매수를 했습니다, 오늘.
근데 저는 이게 굉장히 의미 있다고 보는 이유가 이 장을 보고 매도하는 시장 단기 세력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저 여기 있잖아요. 기관 오천팔백 원 매도.
아니 그거 말고 외국인 애들 중에서도 단타하는 애들이 있어서 미국 시장 보고 때리는 애들이 있을 거거든.
아, 있죠, 있죠. 아, 그럼요.
그럼 뭐 이 정도면 최소한 하루에 한 이천오백, 삼천억은 때렸어야 되는 날이잖아. 이 정도 빠졌으면 나스닥 삼 퍼센트 빠지고 이랬으니까. 근데 이게 천칠백억 플러스로 저, 됐다는 건 어제만큼 누군가 샀다는 거예요.
그렇죠. 오늘 사실 아침에 이제 외국인들이 선물로 프로그램을 좀 매도를 끌어냈거든요.
음. 네.
그러면서 기관들이 이제 팔았는데 그거를 다 뭐 이기고 올라간 거고, 매매 내역 뭐 보면 좀 오늘 약간 좀 외국인 매매가 좀 많더라고요.
네. 네.
평소보다. 그래서
음. 그래서 당분간 이렇게 되면 대형주들이 상대적인 우위 속에서 계속 있을 가능성은 있다.
아, 그렇죠.
네.
대형주 중에도 이제 팁이 뭐냐면 기관이 팔지 않은 종목, 기관이 파는 종목은 못 가요.
어, 이 분 되니까 더하기 빼기.
많이 못 가더라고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네카오나 뭐 약간 문제가 있는 뭐 경기 침체에 대해서 좀 하이닉스 같이 이제 좀 개별적인 문제가 있다거나 그런 종목들은 지금 못 가고, 수급이 좋은 이차전지나 그런 것들은 외국인이 사면 바로바로 갑니다.
음.
왜냐면 수, 뭐 파는 사람이 없으니까요. 그런 종목들은.
근데 외국인들은 아마 포트폴리오 그냥 담는 수준으로 담을 거예요. 뭐 이렇게 그냥 막 담는 거예요.
네, 막, 막 담는 겁니다, 지금. 예.
그냥 뭐 아, 자세하게 아 이게 우리처럼 막 전화해보고 막 별, 이러지 않을 것 같아요.
아이, 그럼 그렇게 안 하죠.
느낌에는. 네.
뭐 어차피 패시브 자금이기 때문에 뭐 그냥, 그냥 담는 겁니다.
네, 그 패시브식으로 그렇지. 패시브. 아, 근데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났네.
네. 네.
네.
아, 그래요?
네, 패시브로 사는 거예요.
<laughs>
근데 패시브가 뭔지 설명 좀 해주시죠.
패시브요? 패시브는 그냥 그 비중대로, 예, 그냥 사는 거죠. 바스켓대로.
수동적으로.
예.
네, 적극적으로 뭘 고르는 게 아니라.
뭐 이렇게 금, 내가 뭐 수동 저기 플러스 알파를 내겠다고 종목 비중을 변경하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그 지수 비중만큼 바스켓으로 지수랑 똑같이 담는 겁니다.
네. 지수 총의 시, 어, 시가총액 비중대로. 네, 좋은 설명이었습니다.
아, 깜놀했네. 갑자기 물어봐서.
대답 못할 줄 알았는데 어떻게 했지? 어, 일부러 노렸는데.
아, 네. 그, 근데 이제 한 가지 이제 미국에서 최근에 이제 아폴로 글로벌 매니지먼트라고 이제 펀드 저기 매니지먼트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차트를 막 이제 그리면 에스앤피 오백 가지고 차트를 막 그리면 이천칠 년도하고 이천팔 년도하고 똑같게 나오더라고요.
음,
보면은 차트 흐름이 비슷해. 그러니까 어 <laughs> 아니 근데 어 되게 흡사합니다.
끔찍한 얘긴데? 이천칠 년도, 이천팔 년도 아직 그럼 다 안 떨어졌다는 얘기잖아.
보시면 흡사하지 않아요?
그러니까 중간 정도 떨어지면서, 음,
이게 이제 이, 저 시작점이 이천 년대, 이천 년, 이천이십 년 초 오월 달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쭉 상승하다가 뭐 이제 고점을 이제 올해 초에 찍었었잖아요. 떨어지는 게 어, 얼추 흡사합니다. 지금 흡사하고 반등 나왔다가 <laughs> 다시 폭락하는 것까지.
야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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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며칠 반등 나온 거야. 다시 이제 폭락 기다리고 있다.
네네네. 요, 네, 그렇죠. 그래서 요 이천칠 년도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기로 대입을 해보면 씨피아이가 나올 때 폭락을 한다.
이천칠 년도에 그랬다. 이천팔 년도에.
그렇게 <laughs> 얘기하시는 지금 미국의 이제 그 분석하시는 분, 예, 톨슨 슬록 박사, 네.
음, 차트쟁이네. 미국식 차트쟁이. 차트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, 진짜.
이, 이 슬록 박사. 이, 이거 저기 한경 거기 가시면 볼 수 있어요.
<gasps>
<laughs> 거기서 가져온 거야.
네.
한경 뭐지, 글로벌 건가?
네.
그리고 뭐 빅스 지수도 뭐 똑같습니다. 차트가 지금 비슷해요. 막 빅스가 이제 변동성 지수잖아요.
아니, 지금 저 그때는 신용위기가 났을 때고 지금은 신용위기는 아닌데.
네. 차트만 그렇다는 것이. 예.
네, 네.
그냥 이거는 뭐 참고만 하세요. 차트만 그렇습니다, 지금.
음.
그래서 빅스 지수도 거의 지금 모양이 그때랑 거의 비슷하게 바로 그때 뭐 한 팔십까지 튀기 직전이랑 거의 비슷하다. 이렇게 지금 우리 어, 박사님께서 그렇게 이제 겁을 지금 엄청 주고 계십니다. 미국 시장을. 네.
네.
어, 이거 보면 사실 좀 뜨악하긴 하죠. 요, 요 차트만 보면. 다른 거 우리 펀더멘탈이라든지 뭐 기업 그런 여건들 안 보고 그러면.
음. 네.
근데 그때랑
최근 이 년간의 흐름이 이천칠 년도와 이천팔 년도 붕괴 시장과 동일하다.
네네.
네.
그때랑 뭐 다르긴 한데 혹시 또 어디서 또 뭐 파산하거나 뭐 문제 생기면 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뭐 가능성이 영은 아닙니다.
어, 그럼요. 세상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?
예.
네. 세상 모르는 거죠.
네.
네.
어, 그리고 이제 대만의 디지타임즈라는 데서 이제 티에스엠씨가 고객사에 대한 주문을 오십 퍼센트 줄였다 이렇게 좀 보도를 했습니다. 어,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선단 공정인데 웨이퍼 기준 월 생산 능력이 기존 계획이었던 사만 사천 장에서 일만 장 수준으로 확 어, 감소를 시키면서 요거 관련된, 어, 주문도 줄였다 이렇게, 어, 주, 어, 기사가 나왔고요. 업계 관제, 관계자들에 따르면 지금 엠씨유라든지 디스플레이 구동칩 디디아이 뭐 이거 다 디스플레이 관련된 이제 부품이고요. 엠씨유도 그렇고 전력 반도체 센서 등 뭐 하여튼 뭐 자동차 티비에 들어가는 전통적인 레거시 칩 주문도 감소하는 추세다. 그래서 어, 올해 이제 하반기부터 그러니까 연말부터는 굉장히 파운드리 쪽도 고난의 행군을 할 수 있다.
그러니까 티에스엠씨에게 고객사들이 주문을 줄였다는 얘기죠.
아니, 아니, 아니. 이제 티에스엠씨가 고객사. 아, 그렇죠, 그렇죠.
무슨 말씀하세요? 네.
네, 약간 이게 좀 기사로 가져온 건데 얘가 말을 좀 이상하게 써놨더라고.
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애플 같은 회사가 티에스엠씨한테 주문 주는 걸 줄인다는 얘기잖아요.
뭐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일단 그리고 올해 배당주, 지금 연말이잖아요. 이제 배당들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 배당 수익률 상위 종목을 좀 소팅한 게 있어서 좀 가져와 봤습니다.
네.
일단 뭐 물론 당연히 일 등은 일에서 오 등까지는 다 은행주입니다.
네. 음.
비엔케이 금융지주, 우리금융지주, 디비, 아, 디지비 금융지주, 제이비 금융지주, 하나금융지주에서 여기까지 말씀드린 게 예상 현금 배당 수익률이 구 퍼센트 올해 기준. 네.
어.
어, 그 다음에 내 거, 금호건설이 있네.
작년에 엄청 줬거든요. 주가 반토막 났어요, 작년에.
이게 팔 점 칠 퍼센트, 팔 점 칠 퍼센트나 주나?
그게 아니고 주가가 반토막 났다고요.
좀, 아, 주가가.
예, 작년에 많이 줬는데 주가가 작년에 육 퍼센트인가 줬는데 지금 주가 반토막 났어요.
어, 배당, 그래도 배당을 많이 주네, 회사가.
네.
네. 그 다음에 기업은행. 뭐 하여튼 은행주들이 많이 주고요. 뭐 큰 회사 중에는 신한지주가 칠 점 삼, 지에스가 칠, 엘엑스 인터내셔널이 육 점 팔, 어, 엘지 뭐 홍, 풍산 홀딩스가 육 퍼센트 정도, 뭐 육 퍼센트 주긴 하는데 요즘에 뭐 채권 금리가 <laughs> 워낙 높아서.
어, 근데 뭐 이건 두 달만 갖고 있으면 되잖아요.
예, 근데 또 배당락이 있으니까 이게
예. 네, 두 달, 그 주가 떨어졌고 두 달만 갖고 있으면 원, 제, 그, 음, 네, 복원되니까 금방.
은행주는 괜찮을 것 같아요. 비엔케이 이런 거, 네, <clears throat> 비엔케이 이런 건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배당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요거 그 기사에 나온 내용이니까 찾아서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지방은행들이 높습니다. 배당이 아주. 오히려 증권주가 눈에 안 띈 게 신기하네. 증권주도 엄청 높을 텐데.
증권주들은 올해 배당 못하죠. 지금 돈이 지금 부족해.
아, 그렇게, 아, 올해 안에 깨진 게 있으니까 배당 못 할 거라고 그것까지 추정해서 나온 거다라는 거죠?
네. 배당을 많이 확 줄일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오늘 카카오의 실적이 발표가 됐습니다. 아, 근데 컨센서스보다 안 좋게 나왔어요. 그래서 오늘 사 퍼센트가량 하락해서 마감을 했습니다. 뭐 순이익도 컨센서스보다 안 나왔고, 뭐 컨센서스는 천육백억 순이익 예상을 했는데 천삼백칠십억 정도밖에 안 나왔습니다. 매출은 뭐 늘긴 늘었는데 컨센서스보다 또 안 나오고, 어제는 카카오뱅크나 카카오페이는 또 좋게 해석이 돼가지고 많이 올랐었는데 카카오는 좀 그렇지가 않습니다.
네.
뭐 여러 가지 뭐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뭐 그런 영향도 좀 있을 것 같고요.
음,
회복되려면 좀 시간이 좀 필요하다. 이쪽은 이쪽은 뭐 실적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기보다는 아마도 이제 그 금리 피봇이라든지 이런 이슈가 좀 나와야 본격적인 좀 반등을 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.
네. 아까 순이익 아니고 영업이익을 말씀드린 겁니다. 네.
어, 영업이익 말씀드렸네요.
네.
영업이익은 백, 요거, 요거 얘기한 건데,
영업이익. 넷 인컴. 네. 넷 인컴이 순이익이죠.
이게 그러니까 순이익 요걸 얘기했는데 나는
네?
하여튼 넘어가 주셔도 돼요.
네. 네.
비슷해 두 개요. 그리고 하이브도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뭐 실적이 뭐 괜찮게 나왔습니다. 아직 뭐 방탄소년단이 지금 활동할 활동한 기간이기 때문에 매출액이 사천사백억, 영업이익 육백육억, 당기순이익 구백사십구억. 어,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만 계속 나와도 뭐 주가는 뭐 valuation 괜찮죠.
어, 훌륭하네요. 뭐 사천억 가까이니까.
예. 근데 컨센 대비해서 막 백 퍼센트 나온 거거든요, 당기 순이익이.
네.
근데 이걸 유지할 수가 있느냐가 이제 문제니까요.
음.
방탄의 매출 비중이 한 거의 육십 퍼센트니까 그게 뭐 물론 다 없어지진 않겠죠.
음.
방탄이 지금 뭐 순차적으로 가는 거니까 한, 한 이십 퍼센트는 나오지 않을까요? 뭐 없어도?
음. 네.
그러면 사십 퍼센트가 날아가는데 그걸 어떻게 메꿀지가 관건이 아닌가. 아, 그래서 오늘 뭐 주가는 뭐 지지부진했습니다. 소폭 하락해서 마감했고요. 그리고 뭐 오늘 중요한 거는 이제 세계 최대 컨테이너 해운사인 그 머스크, 얘는 뭐 앨런 머스크가 아니고 덴마크의 머스크사라고 해운사가 있습니다. 그 글로벌 무역의 척도로 불리는데요. 머스크 실적이 어, 세계 무역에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다, 이렇게 경고를 좀 하고 있습니다. 뭐 아시겠지만은 이제 고물가 고금리로 이제 소비자 구매력이 줄어들면서 글로벌 물동량도 지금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머스크에서는 전 세계 컨테이너 수요가 이에서 사 퍼센트 올해 감소할 것이다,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삼 분기 호실적을 어제 발표를 했거든요.
네.
어닝 서프라이즈를 냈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육 퍼센트가량 육 퍼센트 정도 급락해서 마감을 했습니다. 이게 뭐 앞으로 실적이 안 좋을 것 같으니까, 예, 급락해서 마감한 거거든요. 그래서 경기 침체 관련된 이제 부-, 요런 이제 확인되는 그런 기업들이 나오고 있다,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.
네.
지난달에, 어, 요즘에 이제 최근에 저희가 이제 체코에서, 어, 아니 폴란드에서 원전을 이제 수주를 했었는데, 어, 지난달에 방한했었던 그 마르틴 체코 외교부 제이 차관이 몰래 신고리 원전을 직접 찾아, 찾은 것이 뒤늦게 이것도 밝혀진 것도 아니고 드러났다라고 기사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체코, 체코와 한국의 원전 동맹을 재확인하고 폴란드에서 뭐 유럽에서 또 두 번째 원전 수출이 성사될지 좀 관심이, 어, 좀 주목되고 있다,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원전에도 뭐 아마 좀 유럽 쪽에서 워낙 그 러시아의 그 에너지 문제가 커서 관심들이 많은 걸로 보입니다.
네.
근데 원전 관련해서 좀 설왕설래가 많이 있더라고요. 이게 좀 수주를 해서 건설을 해도 돈이 안 된다.
그럴 수도 있죠.
뭐 다 망했다는 얘기가 있어요. 지금 원전 수주해가지고 저 유럽 쪽에 그 원전 수주해서 건설한 데는 다 망했대요. 어제 기사에서 보니까.
잘못하, 잘못하면 그럴 수도 있죠.
네, 뭐 너무 비용이 커져가지고.
네, 우리 옛날, 근데, 어, 왜냐면은 짓고 있는데 막 비용이 커지면 골 때릴 수 있거든요.
네, 그리고 업종별 동향을 좀 보시면은, 어, 이십 분이나 됐네.
네.
오늘 비금속 광물이 사 퍼센트, 아까 말씀드린 포스코 케미칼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차세대 음극재 투자 소식이 있어가지고, 예. 그리고 기계가 일 퍼센트, 건설이 일 퍼센트. 건설은 이제 그 네옴시티 관련해서 이제 현대건설이 삼 퍼센트, 글로벌 코오롱 글로벌이 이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기계는 그 두산에너빌리티가 삼 퍼센트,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가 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전기전자는 아까 말씀드린 엔솔이 삼 퍼센트, 삼성 에스디아이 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. 반면에 그 하락은 증권주가 오늘 크게 좀 하락을 했습니다. 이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습니다. 미래, 삼성, 메리츠증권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, 키움증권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. 아직까지도 그 자금시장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,
네. 어제 뭐, 어제 말씀드렸던 그 흥국생명 콜, 어, 행사 안 한 게 아무래도 그 증권사한테는 아주 악재죠.
네. 그리고 운수창고 업종, 아까 말씀드린 머스크 그 관련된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에이치엠엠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, 팬오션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운수창고 업종을 끌어내렸습니다.
네.
일단은 뭐 제가 준비한 소식은 다 여기까지이고요. 그 조지 소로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예상을 잘하는 것보다는 그 수많은 예상 중에서 단 한 번이라도 맞았을 때 그 기회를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.
드물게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사람만이 큰 성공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이제 조지 소로스께서 얘기를 하셨거든요.
음.
뭐 전형적인 자기 스타일을 얘기한 거죠. 뭐 헤지펀드를 운용하시는 분이니까.
네네.
그래서
실제적으로 수익률로 따지면 뭐 버핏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죠.
그렇죠. 단기간에 뭐 엄청난 수익을 그 내신 분이니까.
네.
그러니까 뭐 구독자분들도 정말 뭐 예측을 뭐 백 번에서 백 번 다 맞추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정말 내가 확신이, conviction이 있는 거를 그 확신을 가지고 어, 베팅을 해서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이고요.
네.
뭐 버핏도 종목이 몇 개 없습니다. 뭐 열 개 정도 크게 보면 열 개 정도 있고요. 애플이 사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정말 대단한 투자자도 열 개 이내의 종목을, 특히나 한 종목을 사십 퍼센트 몰빵, 이건 몰빵하는 거잖아요.
그렇죠.
네, 몰빵 수준으로 하고 있는데 요 종목만 열심히 파는 거죠, 애플. 그리고 이 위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십오 퍼센트 정도 갖고 있고요. 그러니까 너무 종목을 펼치지 마시고, 예, 잘 관리하실 수 있는 수준에서 내가, 어, 컨트롤할 수 있는 수준에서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,
네. 감사합니다.
어, 그리고 이제 좀 증시가 선방을 했지만 지수가 좀 오르면 일 퍼센트라도 성-, 현금화 하셔서 마음의 안정을 좀 찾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